어떤 가공선의 인덕턴스가 L 값이죠. 정전 용량이 C 값이죠. 이거일 때 특성 임피던스는 몇 옴인가? 아예 이거 단위 환산을 하죠. 1.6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3승이고 이건 0.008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6승이죠. 패럿이 기준이고 헨리가 기준이기 때문에 그래야지 단위를 맞추죠. 그러면 뭘 구하라 그랬냐면 특성 임피던스 그러고 그랬죠. 특성 임피던스. 이게 특성 임피던스라 그러죠. 파동 임피던스, 서지 임피던스, 파동 임피던스, 서지 임피던스 전부 다 같은 말입니다. 자, 이걸 구하라 그러면 이렇게 되죠. 어떻게 되냐면 루트 Z 나누기 Y 되죠. 이게 처음 외우시면 상당히 초보자들한테 헷갈려요. Z분의 Y인지 Y분의 Z인지 막 헷갈리거든요. 헷갈릴 거 없어요. 한 번만 생각하면 이게 전봇대가 있고 전선이 가설돼 있다고 생각을 하면 전선에 나타나는 게 R과 L이죠. 그리고 땅과 사이에 나타나는 게 어드미턴스잖아요. 그게 컨덕턴스하고 뭐예요? 예, 컨덕턴스하고 콘덴서죠. 콘덴서. 그죠? RL, C, G 아니에요. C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것들은 어드미턴스 성분이니까 1로 표시를 한 거죠. 그죠? 전선에 RA가 있다 생각하면 돼. 이게 뭐예요? 임피던스잖아요. 임피던스. 그죠? 임피던스. 이건 뭐예요? 어드미턴스잖아요. 어드미턴스 아래는. 그러니까 전봇대 생각하면 위에는 RL, 그죠? 아래는 CG 이렇게 되는 거죠. 이걸 다시 고쳐보면 어떻게 돼요? 이렇게 볼 수 있죠. R 플러스 J 오메가 L일 테고, 그죠? J 오메가 L. 아래 건 어떻게 돼요? G 플러스 콘덴서니까 어떻게 돼요? J 오메가 C 이렇게 되잖아요. 여기에서 R과 G가 같을 때 이게 아주 작으니까 이걸 무시한다고요. 그럼 빼버리고 나면 얘하고 얘 남는데 여기 또 J 오메가가 얘만 남으니까 또 얘네들도 사라지죠. 그러면 뭐가 나오냐면 C분의 L이 나오죠. 근데 여기서 문제에서 이걸 구하라는 거예요. L하고 C를 줬잖아요. L이 얼마예요? 여기다 1.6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3승이고 C가 0.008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6승이고 이거 계산하면 답이죠. 그래서 루트의 아래 위에가 1.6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3승, 아래가 0.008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6승이죠. 마이너스 6승. 자, 눌러보니까 447.2123 이렇게 나와요. 447.2135955 이렇게 나가네요. 447.21, 447, 4번이죠. 그래서 이게 답이 된다. 되게 쉬운 문제죠. 이거는 어려운 문제는 아니었습니다.